새절역 두산위브 트레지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서울시 은평구 신사동, 강남구 신사동 아니고 은평구 신사동의 일부를 재건축해서 만든 아파트인데 총 424세대 중에 235세대만 분양을 하지만 오랜만에 서울에 청약이 나온 만큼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분양가, 청약 일정 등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약과 부동산 투자, 정답은 부동산입니다. 자, 일단은 분양하는 위치부터 보고 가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가 강남구 신사동 아니죠? 은평구 신사동입니다. 은평구에도 신사동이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신촌, 요 신촌 조금 위쪽에 은평구 신사동 있습니다. 여기는 새절역 지하철 6호선이에요. 거리상으로는 약 700m, 도보로는 약 10분 정도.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약간은 언덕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아파트의 정문까지 자동차로 올라가는 길이 차선이 좁아요. 편도 1차선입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초등학교는 서신초등학교, 거리상으로는 약 130m, 도보로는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히 도착할 거리예요. 이러한 위치에, 이러한 입지에 총 424세대 중 일반 분양 235세대를 분양합니다. 모두 6개 동, 최고층 18층 규모의 새절역 두산위브 트레지움. 자, 그럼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분양가부터 알아보시겠습니다. 자, 공급 타입은 이렇게 됩니다. 59, 24평이죠. 그리고 59T, T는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76, 약 32평, 31평 정도 되겠네요. 다음은 84 타입, 국민평형 34평이죠. 84 타입 ABC를 분양을 하고, 그리고 84 타입 ABC 테라스형을 또 분양합니다. 분양가 공급금액 최고가 기준 24평 59 타입이 6억 7천, 59 테라스형이 7억 1천, 76 타입 31평 정도 되는 크기예요. 7억 8천, 34평 84A 타입이 8억 8천, 84B 타입 8억 6천, 84C 타입 8억 6천입니다. 자, 그리고 84A 테라스형 1억 정도 더 보태서 9억 9천, 84B 테라스형 9억 5천, 84C 테라스형 9억 6천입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시죠. 발코니 확장하셔야죠. 발코니 확장비 이렇게 확인을 하세요. 34평 기준으로 약 1100만원, 1200만원 정도 하네요. 아, 발코니 확장비 조금 비쌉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끝이 아니시죠. 시스템 에어컨 하셔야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34평 기준으로 790만원, 약 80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도 끝이 아니십니다. 각종 옵션 하셔야 됩니다. 각종 옵션, 청정 환기 시스템, 빌트인 가전, 중문 및 클린 시스템, 침실 붙박이, 대형 드레스룸, 그리고 두산 위브 업앤업이라고 해서 아트 월, 대리석 바닥, 감성 특화 등등 여러가지 품목 있더라고요. 홈페이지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분양가 최고가 기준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각종 유료 옵션들 모두 합친 금액 총 합계입니다.
59 타입 24평이 7억 4천, 59 테라스형 7억 8천, 76 타입 8억 5천, 84A 타입 9억 5천, 84B 타입이 9억 3천, 84C 타입이 9억 3천입니다. 다음은 84A 테라스형 약 1억 정도 더 보태셔야죠. 10억 6천, 84B 타입 테라스형 10억 2천, 84C 타입 테라스형 10억 3천입니다. 이 테라스형 빼고 34평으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아요. 서울이 분양가가 약 10억이다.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다음은 공급 일정입니다. 모집 공고일 23년 5월 3일, 특별 공급이 5월 15일, 1순위가 5월 16일, 당첨자 발표가 5월 23일, 계약일이 23년 6월 5일부터 이틀간인데, 요 계약을 하실 때 계약금 10% 납부를 하셔야죠. 계약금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84 타입 기준으로 9,500만원, 약 1억 정도는 있으셔야지 계약을 하실 수 있으세요. 계약금 10%를 제외한 중도금 60%, 그리고 잔금 30%는 입주 예정일 맞춰서 25년 11월 달에 주택담보대출로 전환을 하시면 되는데, 요 계약금 10% 요거는 현금이 있으셔야 됩니다. 통장에 이 정도 금액이 있으신 분만 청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은 특이사항입니다. 신청 자격은 만 19세 이상의 자, 세대원, 세대주 모두 가능하시고요. 청약가입 12개월만 지나면 1순위 청약 가능하십니다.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40, 추첨제 60%로 진행이 되고요. 이 추첨제 60% 중 75%는 무주택자에게, 그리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자와 1주택자에게 돌아갑니다. 무주택자는 뺑뺑이 두 번 돌아가세요. 가점제 분들은 뺑뺑이 한 번, 두 번, 세 번 돌아가십니다. 또한 가점제의 경우 서울특별시 거주자가 우선 당첨됩니다. 본 아파트는 비투기과열지역 및 비청약과열지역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주택이며, 당첨자로 선정 시 향후 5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에서는 1순위 청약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비투기과열지구 및 비청약과열지역에서는 이 5년을 적용받지 않으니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전매 제한 기간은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 그래서 청약을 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분양가 34평 기준으로 얼마였죠? 최고가 10억 6천입니다. 하지만 요 테라스형 빼고 봤을 때, 요 34평 요것만 봤을 때 최고가 기준 9억 5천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가 은평구 일대, 새절역 근처, 응암역 근처 아파트 매매로 10억 이하 34평만 확인을 했을 때 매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여기 새절역 바로 앞에 있는 거 사셔도 되고, 응암역 바로 앞에, 그리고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더 가까운데, 강남 중심으로 더 가까운데 매물 많습니다. 자, 하지만 사용 승인일을 4년으로 했을 때는 신축이 아예 없어요. 은평구뿐만이 아니죠. 서울 대부분 지역에는 신축이 없습니다.
자, 나는 구축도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께서는 새절역 근처라든가 응암역 근처라든가 아니면 저 밑에 신촌 쪽이라든가 이쪽에 구축 아파트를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나는 구축 아파트는 싫다, 무조건 신축에 살아야겠다 하시는 분께서는 경기도로 가지 않는 이상 이 금액 한 10억이라는 금액에 서울에 신축을 사시는 건 거의 불가능하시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금이 되시는 분께서는 꼭꼭꼭꼭 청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답은 부동산이었고요. 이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청약 공고문이 나오면 다시 찾아오겠습니다.